오늘의 QT는 무명용사 묘지의 위병처럼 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When you pray, go into your room, close the door and pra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지자체별로 예전에 성이나 궁궐이 있었던 곳에서 수문병 교대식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외국 역시 영국 왕실, 바티칸 궁전 등에서 행해지는 위병 교대식은 유명한 관광 상품이기도 합니다. 미국 알링턴 국립묘지의 무명용사 묘지에서 거행되는 엄숙하고 장엄한 그렇지만 소박한 위병 교대식은 이름이나 희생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알려진 군인들에게 바치는 경의의 표시입니다. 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궂은 날씨에도 개의치 않고 매일 일정한 보폭으로 오가며 시간마다 보초를 서는 장면은 감동을 더합니다. 2003년 9월 태풍 이사벨이 워싱턴시를 향해 돌진해 오고 있을 때 국립묘지 위병들은 폭풍이 심할 경우 대피하라는 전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폭풍우 속에서 자신을 생각하지 않고 전사한 전우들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항상 하던 그대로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언젠가 주일 설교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족한 내 능력 때문에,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고통을 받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스트레스를 풀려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자녀들도 나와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보다 건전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길 원합니다. 우리의 하나님도 우리에게 바라시는 방식이 있지는 않을까요? 특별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에게 특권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 특권을 날씨나 환경에 개의치 않고 간절한 마음을 담아 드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드리는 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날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네. 오늘의 QT의 배경 찬양 음악입니다.